<laughs> 어... 전적을 검색해봤는데 레벨이 낮는다 해서 무조건 못한다? 경험 없다? 그건 아니거든? 오, 쓸 줄 알았어. 오, 세상에. 이제 어디다 쓰는 거야, 얘? 쟤 나 마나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 같아. 어? 이러면 한번 도와줘야지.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 걸렸다. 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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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쉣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인 미느라 이거 못 봤구나, 내가. 아, 미안하네. 아, 공각이었는데. 아, 얘 로밍 같구나, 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제기랄. 저걸 이렇게 꾸준히 괴롭혀줘야 돼, 말자는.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. 어, 아, 궁각인데, 아, 포탑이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아, 그, 국말이 없다. 아, 녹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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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턴. 나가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티모 잡겠다. 티모, 티모, 티모. 잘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얘 왜 여기 있어? 안 돼. 아, 미드 밀려고? 아, 그럼 고맙지. 아, 뭐야, 너 괜히 오해했네. 근데 본인 라인은 안 지키세요? 미미. top 뚫려요. 전 이만하고 가, 가면 돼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. 아, 조졌다. 느낌이 안 좋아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잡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아, 안 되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하긴 이거 가지고 뭔 딜, <laughs> 뭔 딜 나와. 괜히 무리했어.
전장의 지배자.
어씨, 뭔가 조짐의 느낌이.
제압되었습니다.
안돼, 도망가 제발. 오,
제압되었습니다.
안돼. 오씨, 동시에. 와, 빨라 빨라 빨라. 어? 오!
적에게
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 그치, 그치. 오, 그치, 탐켄치. 그렇지. 돌아서 갈게. 어, 잘 만났네. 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괜찮아, 공 있어. <laughs> 째는 거 봐. 째는 거 개웃기네. 탈론이 오히려 날 잡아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공 없이도 끝났다, 이건.
적을
응, 잡혔어. 잘가.
학살 중입니다.
티모도 잡아야지. 티모 잡아야지. 어? 어디 갔어, 얘? 얘 잡혔다.
제압
아, 아깝다, 대킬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응, 아니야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. 아, 아, 제 앞거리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조졌네. 오, 궁 쓸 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. 와, 장로 세다. 오, 맞았다.
적을 처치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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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이거, 나 피 없는데? 어, 안 돼! 와,
적을 처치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저
미쳤다. 아.
안 되잖아. 어, 정, 정지가 안 돼.
이걸 진다고?
정지시킬 수가 없어.
응, 뭐야?
적에게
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
와, 씨. 개세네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.
와, 녹턴 피바 진짜 안 달아, 얘.
오늘은 중요한 날이야, 프리맨.
아, 장로 뺏겨요.
때가 되어가는군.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?
제압되었습니다.
안 돼! 그쪽으로 가지 마.
적을
와드가
난 정말 모르겠어.
처치했습니다.
없으니까 뭐 텔도 탈 수 없고 미쳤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세나를 아무도 poking 안 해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
와.
전장의 화신입니다.
아.
패배.
어... 오늘 뭔, 오늘 만난 원딜들 너무 작게.